안녕하세요. 이플로우 대표 윤수환입니다. 이플로우는 2017년도에 창업을 했고요. 현재 저희들이 개발하고 사업화시키고 있는 것은 축방향 자속형 모타, 영어로 axial flux motor라고 합니다. 기후 환경 문제로 친환경 관련된 자동차, 그 다음에 소형 모빌리티 쪽 이런 것들이 우리 생활로 들어오면서 모빌리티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술은 결국은 기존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엔진 부분입니다. 기존의 모타보다는 훨씬 더 강한 힘과 적은 전기 소모량, 저희들이 지금 개발해서 적용하려는 제품이 바로 그 요구에 딱 맞는 그런 제품입니다. 저희 이플로우는 축방향 자속형 axial flux 모터를 이용한 엔진을 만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엔진이 제 옆에 있는 이런 자전거에 들어가는 엔진입니다. 이 엔진을 보시면 저희 모터 형태가 기존에 여러분들이 보셨던 모터랑 모양이 좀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모터들은 대부분 다 회전자가 안이나 바깥쪽에 한 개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모터가 회전자가 양쪽에 두 개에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의 자석 밀도를 최대한 높여서 출력이라든지 힘을 높이는 그런 제품입니다. 왼쪽에서 보시는 이 자전거가 수소 연료 전지로 움직이는 자전거입니다. 기존의 배터리가 아닌 조그마한 수소 연료 전지를 이용해서 구동을 하게 되는데요. 또 하나 저희들의 획기적인 기술은 이 리튬이온 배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단점들, 다시 말씀드리면 고열이 난다든지 어떨 때는 불이 난다든지 하는 이런 점을 없애기 위해서 저희들이 공동 개발한 supercapacity라는 제품을 쓰게 됩니다. 이 수소 연료 전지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supercapacity를 통해서 이 모터를 가동시키는 그런 형태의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전 세계에서 최초로 저희들 supercapacity를 이용한 수소 연료 전지 axial flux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품이 이전에 한 번도 상용화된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들이 여러 가지로 자체 기술 개발이나 아이디어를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했고, 저희들이 이제 유럽에 실제로 요구하는 수요처하고도 개발에 대해서 상당히 오랫동안 논의를 거쳐서 지금까지 개발을 완성을 했는데, 전기 자전거, 전기 오토바이에 들어가는 마이크로 모빌리티 구동 추진체, 최근에 미국 시장도 친환경 쪽으로 옮겨가면서 저희가 미국 시장에 대해서 진출을 해보고자 CES를 가게 됐고요. 최근에 미국도 정권이 바뀌면서 지금 마이크로 모빌리티 쪽에 관련돼서 새롭게 스타트하는 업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떤 어플리케이션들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강소특구 기업이 되면서 저희 회사의 투자자들이나 실제로 기술적으로 관심을 갖는 기업들한테 많은 관심을 받기 시작을 했고요. 축방향 자속형, 다시 말씀드려서 axial flux motor라는 기술이 간접적으로 이 기술은 앞으로 적용하는데 상당한 어떤 유리한 점을 가졌다라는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동안에 한 7, 8년 정도 이걸 개발해서 저희까지 왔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완성도를 좀 더 높여서 마이크로 모빌리티 쪽만큼은 저희가 세계적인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엔진을 만드는 회사가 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이고 꿈이기도 합니다.